안녕하세요, hertz입니다. 골렘 쉽게 잡는 방법입니다. 먼저 우리 골렘의 한쪽 손에 대포를 접착합니다. 그리고 만나면 바로 머리에 대포 한 대를 쏴줍니다.
이마다.
대포를 맞은 골렘은 스턴을 먹게 되고 그 틈에 철구를 든 손으로 세 번 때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요.
周りにある装置うまく違いないでしょうか。
빵야! One, 다시 one, two, three.
얍.
이렇게요.
자, 이 페이지.
이 패턴을 반복하시면 되는데요.
あ、予備の腕まで起動しました。
이 페이지입니다. 이렇게 날아오르면 바로 또 대포 한 대 쏴주면 주저앉게 되고요.
気をつ けて。
뭐 올라오면 어쩔 건데요?
다시 철구를 든 손으로 one, two, three.
어쩔 건데요? 어쩔 건데요?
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기 벽에 부닥쳐야지 딜이 크게 들어갑니다.
자, 또 날아오르십니다. 이번엔 이쪽. 받아라이, 얍.
이 패턴을 무한 반복하시면은 빼앗긴 골렘을 쉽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.
내가 더 빨랐지. 자, 쓰, 싸다구. 싸다구라고요? 아프지. 받아라! 자, 또 가운데로 오실 겁니다. 이쪽. 너한테 공격할 틈이란 건 주어지지 않는다. 그냥 맞는 수밖에 없다고. 자, 날아오거라.
もう少しです。油断は禁物です。
다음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훅! 이 정도.
ミーネル。
미네르.